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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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당 떨어져. 어, 어.
그래서 애구 몇 살?
저 먹을 대로 먹었습니다. 어른입니다, 어른.
야, 이 조합 재밌다. 애덕님 반응 맛돌이네. 켈켈켈.
<laughs> 저 열받게 하지 마세요. 저 어른이거든요. 하지만 그래도
당연히 어른이겠지. 애구 몇 살?
진짜 말투부터 바꾸고 물어보세요.
그래서 저분이랑 토크한방 언제 하신다고요?
진짜 열받게 하지 말고.
한 가지 확실한 건 이 방에 애덕님 편 없음.
제가 말씀드렸죠. 어디 가서 울, 저는 애덕님 육수예요. <laughs> 이 말 하지 말라고. 내가 본 육수들은 이러지 않았어. 이렇게 합동적으로 날 괴롭히고 놀리고 맨날 애덕님 편이에요. 내가 하지 말랬죠. 여러분들은 저를 놀리는 사람 편이라고.
아, 애구님 실례가 안 되면 혹시 몇 살이시옵니까?
혹시 제 이름이 안 보이시나요? 치지직에 석자가 딱 적혀 있을 텐데.
애덕을 패는 게 진정한 애덕 육수다.
서애덕이라고? 애구님 방송 아니시거든요. 여기 애구님 방송 아니어가지고, 예, 애구님 나이는 모르겠네요.
서애구 몇 살?
저를 모르시나 본데 저는 만원이면 한 오 초 고, 고민하다가 그래도 안 들어주면은 그래도 대답 안 합니다.
탱커 애덕님 파이팅.
어우, 열불나. 그래도 오 초는 고민해야지. 그래도 큰 돈인데. 하지만 아니 계속 애구 저러는데. 그렇게 열받는 건 뭔지 알아? 저 타이핑을 칠 동안 그냥 어? 내 나무 위키에 들어 <laughs>
이십육 살?
만으로 쳐주세요. 좀 그 예민한 그거라.
창과 방패의 대결인데 방패가 압도적으로 아파하는 중크크크크크.
<clears throat> 그 만으로. 아니 뭐야. <laughs> 이만 육천 치즈 감사합니다.
아가네크.
감재님. 아가라고요? 아 진짜 열받게 하지 마세요. 저 다 컸거든요. 감재이! 게임 전에 감재이 알아보게 하겠습니다. 오늘의 긴급 컨텐츠.
저 예비군 끝남 시옥기역.
어 형님. <laughs> 어, 어 형님. 어, 어. <laughs> 아니, 어, 아, 형님이시긴 한데, 아, 형님이라고 해서, 형님이라고 해서 아우 놀려도 됩니까? 형님이라고 해서 아우 놀려도 되냐고요? 형님이라고 해서 아우 놀려도 되는 거 아니거든요? 어, 그 진짜 형님이잖아. 근데 왜 이엔살이야? 완전 막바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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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<laughs> <laughs> 아니, 아, 왜요? 아니 왜요? 아니 무슨 무슨 막 아니 막
오 에이아이돌이야 미음 치읓.
막 봐도 정말 어 잘생겼다. 막 봐, 막 봐도 잘생겼다. 응. 잘생겼다고 막 살아도 되는 거 아니고 형님이라고 해서 아우 막 놀려도 되는 거 아닙니다.